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투자 훈이티비의 훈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 하루가 지나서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오전 한 시입니다. 어, 이제, 어, 저는 자기 전에 갑자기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좀 생각이 나서, 어, 또 이런저런 이야기 해볼 겸 해서, 어, 영상을 또 이 시간에 켰습니다. 어, 이런 생각은 좀 떠오를 때마다 말, 말을 좀 이렇게 해야 안 까먹고 또 이렇게 기록을 남길 수 있게 되더라고요. 내일 되면 또 까먹을 것 같아서, 어, 자, 이번 영상은 그 테마 중에 그 폐기물 관련주, 아까 제가 그 관심 종목 보면서도 그 상승 종목 중에서, 음, 그 이제 폐기물 관련주 종목이 하나가 나왔었는데, 이 폐기물 테마 관련해서 한번, 어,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 창에서 이 테마 종목을 이렇게 테마 종목을 검색하시면, 어, 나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쭉쭉쭉 내려가면 폐기물 재활용, 네. 이렇게, 음, 폐기물 업체들이, 어, 여기는 다섯 가지가 나오네요. 이렇게 일단 제가 지금 주력으로 좀 보고 있는 폐기물 관련 업체는 일단은 이 KG ETS입니다. 관심 종목. 그러면 지금 이 다섯 개의 업체가 있는데 이 다섯 개의 업체 중에서 뭐 차트가 어떤 게 제일 좋은지, 그리고 좀 다섯 개 종목의 차이는 좀, 좀 어떤지, 뭔가, 어, 사업 분야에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어, 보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폐기물 관련주는 지금 이제, 어, 내년에 그 뭔가 유망 섹터, 그러니까 유망 테마 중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 코로나 거리두기 이런 정책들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의 쓰레기 양이 하루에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활용도 많이 나오고, 어, 폐기물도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의료 폐기물도 좀 마-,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내년에는 중국에서 우리나라 쓰레기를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처리를 했었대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음, 수입을 안 하겠다는, 어, 수입을 안 하겠다는 이런 정책을 발표하면서 우리나라의 이 폐기물 업체들이 요즘 또, 어, 상승 흐름이, 어, 좋은 종목들도 이렇게 눈에 보이고, 네, 이런 KG ETS, 어, 최근에 흐름 괜찮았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그리고 관련 섹, 어, 관련, 어, 테마주들 이렇게 한번 보면서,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KGETS 최근에 한번 시세를 이렇게 쭉 내주고 이제 잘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거의 시월 혹은 이제 팔월부터 어 약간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시월부터 네, 지금까지 또 많은 상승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흐름인데요. 음, 이렇게 일단 뭐 주봉상, 월봉상 보면 특히 이게 이제 고점이 칠천백사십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점을 한번 월봉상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이렇게 바닥이 나오고, 어, 코로나 때 한번 쭉 빠지고 지금 다시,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못해도 아마 이, 이때 이천십오 년도에 이 칠천백 원까지는 가진 않을까, 어, 요 생각으로 지금, 어, 이 종목은 접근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케이지이티에스는 일단은 뭐 시총이 일단 작으니까, 어, 좀 더 오를 수 있는, 음, 이 여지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업 정보를 보면 이 프랑스 폐기물 처리 기업의 투자로 설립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폐기물 수집 및 처리, 뭐 바이오 중유 제조 판매, 뭐 신소재 사업도 하고, 네, 뭐 이런, 어, 부분이 좀 있네요. 영업이익이 십구 퍼센트, 당기 순이익이 이백이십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네요. 어, 네, 좀 케이지이티에스는, 어, 사업이 좀 다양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네, 지금 천팔백오십사억이고, 네, 요 피이알이 굉장히, 음, 낮네요. 네, 매출이 천육백억인데 시총이 천팔백억이면 진짜 너무 저평가된, 어, 뭔가 주가 같은데, 기업 개요를 한번 볼게요. 매출 유형이 뭐 판관 비율, 기타, 에너지 환경에서 사십 퍼센트, 바이오에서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음, 뭐 산화동이라는 게 이렇게 뭔가 주요 제품인데 산화동이 뭔지는 잘, 잘 모르겠네요. 음, 한번 홈페이지를 들어가 볼까요? KGETS, 네, KGETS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뭐 사업 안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뭐 에너지 사업도 이렇게 하네요. 뭐 증기 사업, 그래서 보일러에서 생산된 에너지 시스템. 약간 친환경 쪽으로도 좀 묶기, 묶이는 것 같네요. 아, 이거는 약간 폐열, 어, 좀 뭔가, 어, 네, 좀 다른 폐기물 같네요. 다음에 뭐 에너지 사업이 있고 신소재 사업도 있네요. 음, 신소재 사업. 아까 이게 이제 산화동 이게, 이게 이거군요. 뭐 도금용이 있고 뭐 산업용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음, 되게 괜찮은데요? 알엔, 알앤디 사업? 아, 이런 이제 폐기물, 네, 산업, 산업 폐기물을 좀 이렇게, 어, 취급을 하는 것 같네요. 음, 폐수 처리. 어, 소각로가 이렇게 있고, 일반 폐기물, 지정 폐기물, 심각한 유해 성분을 지니고 있어 환경을 오염시키는 폐기물. 이건 이제 우리나라 산업이 좋아지면 뭔가 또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폐수 처리도 하고, 어, 폐수 처리, 네, 금속 재활용, 네, 재활용도 하고, 한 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 점 일 톤의 금속이 필요합니다. 활용되고 있습니다. 음, 수집 운반, 그러니까 수집에서 운반까지 좀 하네요. 어, 폐기물 운반까지. 어, 그래서 좀 그래도 사업이 뭐 세 가지로 좀 불-, 이렇게 세 가지, 바이오까지. 바이오는 뭐가 있을까요? 바이오 종류. 바이오 종류가 뭐냐, 뭘까? 캐시노일, 팜오일. 아, 친환경 연료라고 하네요. 어, 아마 뭐 십사 년 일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보급 추진에 관한 고시가 제정이 되었다. 이래서 아마 주가가 십사 년 뭐 이럴 때 조금 십사 년도에 그래서 좀, 어, 좋은 흐름을 뭔가 만들어냈던 것 같네요. 이때 이렇게 십오 년 중반까지. 그리고 나서 조금 하락을 깊게 가져가 줬는데, 어, 이거는 뭐 회사에 뭐 어떤 사정이 있었을 수 있겠죠.
네, 일단은 뭐 KG ETS, 어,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꽤 다양한 사업을 네 가지 이렇게 분야로 하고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뭐 있었죠 또? 어, 와이엔텍. 네, 와이엔텍 볼게요. 아, 와이엔텍은 뭐 엄청 많이 올랐네요. 월봉으로 봐도 뭐 거의 뭐 여기서 봐도 한 거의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네, 최근에는 약간 뭐 조정을 좀 보이고, 어, 이때 뭐 다 같이 한번, 음, 다 같이 좀 상승을 했던 것 같네요. 어, 아까 이렇게 장대 양봉이, 어, 케이지 이티에스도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이 장대 이 양봉 안에서 이렇게 지금, 어, 주가가 흐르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 여기서 또 한번 또 좋은 상승을, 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천, 이천삼백칠십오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네요. 음. 네, 작년부터 뭐 거의 오 년 연속 지금 양봉을 띄고 있고, 작년하고 올해 많은 상승을 좀 가져, 가졌네요. 시총이 엄청 낮았는데 최근에 올라서 이천삼백억이면은, 어, 그래도 아직까지는 더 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보-, 봐야겠죠. 음, 기업 분석. 와이엔텍은 뭘 하고 있을까요? 산업 폐기물. 여기도 좀 산업 폐기물이네요. 아, 여기는 약간 지역이 좀 정해져 있네요. 광주, 전남. 네, 광주에도 뭐 공장이 좀 있고, 전남에도 뭐 여수에도 공장이 많고, 광양에도, 어, 포스코가 있고, 그러니까, 어, 이 광주 전남 지역에서 좀 중간 처리, 최종 처리를 하고 있, 어, 있는 기업인 것 같네요. 메이저 석유화학 업체 입지로 안정적인 매출 확보 가능한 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그 여수에 뭐 그 화학 공장들 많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영업이익은 칠십팔 퍼센트. 네, 뭐 다 매출은 정말 좋네요. 아까 KG ETS, 이티에스도 그렇고, 네. 아, 시가총액 매출이 구백팔십육억. 이렇게 와이엔텍은 그래도, 어, 이 피이알이 열 배 정도는 나오네요. 그래도 이렇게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어, 아마 내년에 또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와이엔텍도 한번 들어가 보죠. 와이엔텍 아, 와이엔텍 여수에 있네요. 아, 그렇구나. 아, 와이엔텍. 아, 여수에 있는 기업이었어. 어, 홈페이지가 <laughs> 홈페이지 관리를 안 하나 보네. 네, 일단 뭐 산업 폐기물이라는 거 봐서는 어, 거의 그 저기 케이지 이티에스나 이티엔에스하고 좀 비슷한 폐기물을 취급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케이지 이티엔에스는 이티에, 이티에스는 좀 다양한 사업을 좀, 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와이엔텍은 폐기물 전문 업체인 것 같습니다. 폐기물만 취급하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관심 종목 저 인선이엔티. 네, 인선이엔티 한번 볼게요. 아이고, 이제 잠이 솔솔 오네요. 자, 인선이엔티도 월봉으로 보면은 뭐 십삼 년부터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 원부터, 어, 거의 지금 이천 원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삼 년 거의 칠 년 동안, 어, 거의, 어, 사백삼십 퍼센트 상승을 우상향으로 보여주고 있는, 어, 정말 뭐 주가 탄력이 좋은 종목이네요. 네, 사천칠백팔십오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네요. 어, 최근에 팔월 달에 한번 상승을 해주고, 어, 또 횡보를 하다가 다시 좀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상승 한번 하고 A, B, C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네, 이제 뭐 한 일 파 정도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일봉도 흐름 괜찮고 주봉도 나쁘진 않고, 어, 월봉, 네, 월봉도 나쁘지 않고, 어, 월봉은 뭐 우상향이니까 연봉은 뭐, 네, 연봉도 거의 지금 이때 빼고, 어, 좋은 흐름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네요. 기관이 이틀 연속 좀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 기업 분석. 인선 이엔티는 건설 폐기물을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 설 폐기물이 뭐죠? 설 폐기물. 국내 유일 비계 구조물 해제에서부터 건설 폐기물의 수집. 그러니까 약간 뭐 비계 구조, 그 저기 뭐야, 그거 하나 보네요. 그 저기 철거까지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건물 철거, 폐기물의 최종 처분까지 기술 및 특허를 좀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광양에 매립장이 있네. 어, 광양 여수에 이렇게 좀 밀집이 되어 있네요. 영업이익은 뭐 백칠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어, 퍼가 그래도 이십 배 정도 나오네요. 십구 점 일팔이니까 네, 이 정도 좀 나오는 것 같고. 그런데 인선 이엔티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엔티, 인선 이엔티. 네. 인선 이엔티는 본사는 뭐 경기도 고양이라고 나오는데 매립지가 광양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환경에 네, 이런 건설 폐기물 이런 거 이제 그 많이 쓰잖아요. 그 철거할 때 요거 하나씩 이렇게 막 앞에 건물 앞에 놓여져 있는 거 많이 보셨죠? 뭐 그런 건 것 같습니다. 아, 인선 이엔티 모회사가, 어, 아이에스 동서군요. 어, 그렇군. 그래서 순환골재, 아, 골재 개발 및 생산, 자동차 해체 재활용, 자동차 파쇄 재활용. 어, 뭐 또 이것도 신재생 에너지로도 볼 수 있을, 있나 모르겠네요. 네, 인선 이엔티 어, 매출도 괜찮고, 어, 뭐 이런 건설 폐기물 어떻게 보면은 뭐 코로나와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을 수 있겠네요. 네, 매립, 어, 매립 사업, 네, 매립 사업은 조금 부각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매립지가, 어, 부족할 수 있으니까. 어, 인선 이엔티가 폐기물을 처리업체 두 곳을 추가 인수했다는 뉴스도 있네요. 어, 오케이. 네, 그리고 뭐 자동차를 재활용하는 것에 조금 이제 더 중점을 두는 듯한 느낌입니다. 인선 이엔티. 어, 그러네요. 내수 백 퍼센트, 인건비, 출원가, 매립 사업, 건설 폐기물, 자동차 재활용 비중이 건설 폐기물과 자동차 재활용 쪽에 좀 많이, 어, 비중이 있네요. 어, 자동차 재활용도 뭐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 줄었고, 어, 오케이.
인선 이엔티는 뭐 요 정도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엔텍, 코엔텍 볼게요. 코엔텍. 어, 코엔텍도 연봉으로 뭐 사 년 올해까지, 올해는 좀 빠졌지만 사 년 동안 좀 많은 상승을 해줬고, 월봉으로도 고점 한번 찍고 지금 좀 조정을 보여주고 있네요. 길게. 음, 주봉상도 그렇고, 음, 일봉상도 고점을 한번 찍고 쭉 빠졌네요. B, C라고 보고, 네, 이제 일 파, 이 파 좀 짧게 갔으니까 삼 파가 기, 이게 좀 짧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 코엔텍은, 음, 뭐를 하는 회사일까요? 기업 분석. 어, 일단은 시총은 사천오백억, 사천오백오십억 정도 되네요. 그러면 KGETS가 제일, 어, 시총이 낮네요. 코스닥 시장이 성장함, 폐기물 중간 처분, 최종 처분 이런 것들을 좀 하는 것 같고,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 증가율은 제일 낮네요. 지속적으로 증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코엔텍도 한번 볼게요. 코엔텍. 오케이. 사업 영역, 폐기물, 음, 생활 폐기물, 사업장 폐기물. 뭐 폐기물 업체는 뭐 거의 다 비슷한 것 같네요. 네, 거의 다 비슷한 것 같고, 네, 거의 다 비슷한 것 같고, 음, 뭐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는데, 어, 뭔가 산업 폐기물이나 아니면 건설 폐기물, 그 다음에 요런 쪽 이게 좀 차이가 조금, 조금 조금씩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게, 제일, 어, 눈에 좀 띄는 게 아무래도, 어, KG ETS 같아요. 네, KGETS. 어, 최근 흐름이 가장 좋고, 어, 시총이 가장 낮고, 그 다음에 사업 영역도 굉장히 좀 다양해서 네 가지로, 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엔텍은, 어, 최근에 좀 많이 빠졌는데, 음, 좀 단기적으로 좀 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뭐 확신은 안 듭니다, 코엔텍은. 네, 인선 이엔티랑 아까 아이에스 동서죠. 네. 아, 이래서 아이에스 동사가 많이 올랐군요. 네. 어, 와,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천오 년에 거의 사, 와, 사천 퍼센트를 갔어요, 이게. 와, 이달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떻게 사천 퍼센트를 상승을 할, 할 수가 있지? 네. 아무튼, 음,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지금 거의 사 년 정도 하락을 하고 올해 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인데, 어, 올해부터 다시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시총이 일조 오천억 정도 되네요. 이게 본업이 뭐지? 어, 이거는, 어, 나중에 좀 알아볼게요. 아, 이제 잡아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또 말하다 보니까 길어지네. 오케이. 자, 일단은 그렇고, 와이엔텍, 와이엔텍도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어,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인선 이엔티도 우상향하고 있고, 그래서, 어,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은 그래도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종목이니까, 어, 좀 눈여겨봐도 될 것 같고, 와이엔텍도 지금, 음, 장대 양봉 나오고 그 이후로, 어, 늘려주고 조정 기간, 기간 조정 받고 있, 있으니까 시총도, 어, 그래도 낮은 편에 속하고, 어, 매출도 괜찮기 때문에, 어, 두 번째로 와이엔텍까지 좀 관심을 두면서 폐기물 쪽에도 내년 생각하면서 좀 이렇게 알아, 어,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새벽 이제 한 시 반인데요. 어, 지금 다우 지수와, 어, 나스닥, 나스닥이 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 좋은 흐름을, 어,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지금 일 퍼센트 정도, 어, 올라오고 있고, 어, 다우도 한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오랜만에 좀 상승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어, 내일 흐름이 좀 기대를 해봐도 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어, 듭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네, 증권 해외 증시 무슨 뉴스가 있나? 우, 뭐 아직까지 큰 뉴스는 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주요 뉴스에 뭐 뜨지 않는 거 보니 어, 금융홈 장, 장 초반 상승세. 네, 뭐 미국에 관한 이야기는 아직 없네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